안녕하세요. 건강운동관리사 지성태입니다. 오늘은 유소년 시기 아이들의 기초체력 향상과 운동능력 발달을 위한 운동을 함께 배워볼 건데요. 유소년 시기는 팔과 다리가 길어지고 골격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근기능의 발달로 조금 더 정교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요즘 유소년 인구 비만율이 증가한다는 사실 아셨나요? 유소년 비만은 고혈압과 당뇨병 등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을 증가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와 함께 유소년 비만을 예방하고 기초체력을 향상할 수 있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운동 시작하기 전에 당연히 스트레칭부터 진행해 봐야겠죠? 지금부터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손목 발목 돌려주기입니다. 양손을 깍지 끼고 오른쪽 발목과 손목을 함께 십 초간 돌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어서 반대쪽 발목도 십 초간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무릎 돌려주기입니다. 양손을 무릎 위에 얹어주고 오른쪽 방향으로 천천히 다섯 바퀴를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으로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허리 돌려주기입니다. 양손을 허리 위에 올려주고 오른쪽 방향으로 다섯 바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어서 반대쪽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동작은 어깨 돌려주기입니다. 양손은 어깨 위에 올려주시고 손등이 귀를 스치듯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으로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동작은 목 돌려주기입니다. 양손은 허리 뒤에 올려주시고요. 오른쪽 방향으로 크게 다섯 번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으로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으로 스트레칭을 마치고 본 운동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팔 벌려 뛰기입니다. 준비 자세는 양손을 허벅지 옆에 붙여주시고요. 구분 동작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하나 동작에 함께 양팔과 다리를 옆으로 벌려주고요. 다시 원위치. 둘 동작과 함께 첫 번째 동작보다 양팔을 더 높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둘, 다시 둘. 이 동작을 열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 부상 예방을 위해서는 반드시 앞꿈치로만 뛰어주셔야 됩니다. 앞꿈치 뛰기 세 번 시작! 지금처럼 앞꿈치로만 뛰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팔 벌려 뛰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꿈치로만 뛰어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두 번째 동작은 arm walking 동작입니다. 매트 끝에 서서 양손을 들어줍니다. 쪼그려 앉은 상태에서 양손바닥을 매트 끝에 닿게 해주시고 다섯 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원위치 이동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동작을 총 열 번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arm walking 운동에 앞서 주의사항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을 들어주고 쪼그려 앉습니다. 양손바닥을 땅바닥에 붙여준 다음에 다섯 번 이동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반드시 어깨가 수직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arm walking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들고 쪼그려 앉고 손 대고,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 다시 쪼그려 앉고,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둘. 자, 다시 쪼그려 앉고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셋. 다시 손 대고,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넷. 다시 쪼그려 앉고 손 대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오고 둘, 둘, 셋, 넷, 다섯. 자, 쪼그려 앉고 손 대고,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하나, 둘, 셋, 넷, 여섯. 자, 쪼그려 앉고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둘, 둘, 셋, 넷, 일곱. 자, 다시 쪼그려 앉고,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오고 둘, 둘, 셋, 넷, 여덟. 자, 다시 쪼그려 앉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오고 둘, 둘, 셋, 넷, 아홉. 자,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둘, 둘, 셋, 넷, 열. 세 번째 동작은 스쿼트입니다. 먼저 양손을 가슴 앞에 붙여주시고 다리는 골반 넓이로 발끝은 바깥쪽으로 살짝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 바로 뒤쪽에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내려와 볼 건데요. 자, 내려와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때 허벅지가 수직이 될 때까지 내려와 주신 후에 다시 그대로 up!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스쿼트 동작을 총 열 번 진행해 볼 건데요. 진행에 앞서 먼저 주의사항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앞에 손 합장해주고 엉덩이가 내려오는 시점에서 과도하게 무릎이 앞으로 나가거나 또는 엉덩이가 뒤로 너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와 무릎이 동시에 앞뒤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깊게 앉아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이때 가슴이 무너지지 않게 up. 자, 다시 한 번 더. 둘, 무릎이 너무 나가지 않게 up. 좋습니다. 이제 스쿼트 열 번 진행해 볼까요? 준비. 자, 시작. 내려올 때 호흡 마시고 up. 후, 하나, 다시 둘, 호흡 마시고 후, 다시 셋, 호흡 마시고 후, 넷, 후, 다섯, 호흡 마시고 후, 여섯, 다시 호흡 마시고 후, 일곱, 호흡 마시고 여덟, 아홉, 호흡 마시고 up, 후, 마지막 호흡 마셨다가 열. 자, 네 번째 동작은 버피 운동입니다. 먼저 측면으로 돌아서 서주고 양손은 가슴 높이에 올려준 다음에 먼저 쪼그려 앉겠습니다. 하나, 자, 양손바닥을 땅바닥에 대주고, 자, 둘 동작에 다리를 뻗어보겠습니다. 둘, 이때 다리가 일직선이 되게 몸통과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쪼그려 앉아 보겠습니다. 셋, 다시 원위치로 넷, 차렷. 버피 동작은 총 열 번 진행해 볼 건데요. 본 운동에 앞서 주의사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가슴에 들어주고, 자, 먼저 쪼그려 앉겠습니다. 하나, 손 댔고, 자, 둘, 다리 뻗고, 이때 몸통이 일직선, 어깨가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주고 다시 돌아오기 셋, 자, 차렷.
자, 버피 동작 열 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주고 양손 올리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다섯, 여섯, 둘, 셋, 여섯, 일곱, 둘, 셋, 일곱, 여덟, 둘, 셋, 여덟, 아홉, 둘, 셋, 아홉, 마지막 하나, 둘, 셋, 열. 네, 다섯 번째 운동은 와이드 스쿼트인데요. 아까 했던 스쿼트랑 비슷한 동작이지만 다른 기능의 움직임입니다. 양 다리는 스쿼트보다 좀 더 넓게 벌려주시고 발끝은 스쿼트보다 더 넓게 사십오 도 정도 벌려주고 양손은 가슴 앞에 합장. 자, 똑같이 스쿼트처럼 엉덩이가 뒤에 빠지면서 내려올 건데요. 뒤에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 그대로 내려볼게요. 하나, 허벅지가 수직이 되게 만들어주고 다시 up, 후. 자, 이 동작을 총 열 번 진행해 볼 건데요. 운동 진행에 앞서 먼저 주의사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가슴 앞에 모아주고 자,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만 상체는 펴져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깊게, 자, up, 오케이. 이때 상체가 숙여지지 않게 앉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 번 더 숙여지지 않고 가슴 펴고 시작. 자, up. 좋습니다. 자, 와이드 스쿼트 열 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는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시고요. 발끝은 바깥쪽으로 사십오 도 정도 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양손은 가슴 앞에 모아주겠습니다. 자, 호흡 마시면서 하나, 자, 올라오면서 호흡 뱉고 후, 다시 내려오면서 둘, 올라오면서 후, 다시 셋, 호흡 마시고 자, up, 셋, 후, 다시 호흡 마시고 자, up, 넷, 자, 한 번 더, 자, up, 다섯, 자, 다시 호흡 마시고 여섯, 다시 호흡 마시고 일곱, 자, 다시 호흡 마시고 앉았다가 up, 여덟, 다시 호흡 마시고 아홉, 자, 다시 마지막 호흡 마셨다가 일어서서 열. 네, 오늘은 저희와 함께 유소년기 비만 탈출 운동을 배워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이 힘들으셨나요? 유소년기의 체력은 성인이 된 후에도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모두 힘들더라도 꾸준히 운동을 해야겠죠? 우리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